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대한해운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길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대한해운 주가 최근에 많이 떨어졌죠. 50일 신고가 최고가 구간이 2985원 대비 최근에 1580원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거의 반토막 수준까지 많이 떨어졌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가격 조정 이후에 현재 최근에 횡보를 하면서 현재 바닥을 탈출을 시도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1월 27일 날 나왔던 이슈네요. 안정적인 해운 서비스와 친환경 경영으로 글로벌 시장 선도라는 제목입니다. 대한해운은 벌크선과 LNG선, 탱커선을 중심으로 해운업을 영위하며 국내외 화물 운송 서비스를 제공하며 대표적인 해운기업이다. 24년 3분기 기준 포스코, 한국가스공사, GS칼텍스 등 주요 고객사와 장기 운송계약을 체결하며 안정적인 수익 기반을 유지하고 있다. 동사는 64척의 선박을 운영하며 해운업과 무역업, 광업, 건설업 등 다양한 사업 부문을 통해서 매출 다각화를 이루고 있다. <clears throat> 해운업에서는 전용선 및 부정기선 운송 서비스를 제공하며 철강과 원자재, 에너지 등 대규모 화물의 안정적인 운송을 주력으로 하고 있다. 24년 3분기 기준 동사의 매출액은 1조 3천억 원대로서 해운업의 전체 매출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특히 LNG 선박 및 탱커 선박을 활용한 에너지 화물 운송이 중요한 매출원으로 자리 잡고 있다. 동사는 IMO 즉 국제해사기구의 온실가스 감축 목표에 발맞춰 친환경 경영을 강화하고 있다. 현재 60척의 선박에 선박 평형수 처리 장치를 설치했으며 황산화물 및 질산화물 배출 규제를 준수하기 위해서 탈황장치 즉 scrubber를 도입하고 저유황유를 사용하는 등 선제적인 대응을 하고 있다. 또한 에너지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신조선의 설계 기준을 강화하고 에너지 저감장치 즉 ESD를 설치하는 등 지속가능한 해운업 발전에 기여하고 있다. 25년 1월 24일 기준 동사의 종가는 전반 실적이 나왔는데 <clears throat> 뭐 그거는 이제 의미가 없고요. 동사는 안정적인 장기 운송계약을 기반으로 선박 운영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며 지속가능한 성장을 목표로 하고 있다. 특히 글로벌 에너지 기업인 쉘과의 장기 대선 계약을 통해서 LNG 시장에서 입지를 강화하고 신재생 에너지 물류시장에서도 적극 진출할 계획이다. 또한 지속적인 친환경 기술 도입과 글로벌 해운 네트워크의 확대를 통해서 해운 산업에서 경쟁력을 강화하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해운 기업으로서의 역할을 이어갈 전망이다. <clears throat> 전반적으로 이제 동사 대한해운 같은 경우는 조금 멀리 보고 장기적 계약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철광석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쉽게 말하면 원유라든지 천연가스 같은 이런 쪽에 전반적으로 원자재를 조금 장기적으로 계약하는 기업이다 보니까 안정적인 실적이 나오는 기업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동사 기술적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이제 거의 반토막 정도 났죠. 50일 신고가 구간이 2,985원 대비 최근에 1,580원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거의 반토막 가까이 나온 상태에서 가격 조정 이후에 그 다음에 횡보를 하면서 기간 조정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닥권에서 머리를 만들고, 자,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를 만들면서 역헤드 숄더 패턴을 만들었고요. 그 상태에서 상승의 눌림목, 상승의 눌림목 나오면서 상승 N자형 패턴을 그리면서 바닥을 탈출을 시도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물대 위치 보시도록 할게요. 대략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1,800원부터 2,000원 구간이 매물대가 됐습니다. 이 1,800원에서 2,000원 구간, 장중에 2,000원 돌파한 상에서 장대 양봉이 나온 상태에서 대량거래 터지면은 당연히 홀딩에 있지만은 대량거래 터지지 않는다 싶으면은 일단은 정리하고 매물대를 막고 반락이 나면 재매수하는 트레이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물대 상단이 2,000원을 장중에 돌파했는데 대량거래 터지면 홀딩, 대량거래 터지지 않으면 일부 정리했다가 저점에서 재매수하는 트레이딩하는 방법이 다르다는 점 참고하시면 됩니다. 대량 거래 터지면 당연히 홀딩했죠. 힘이 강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대량 거래 터지지 않은 상태에서 강한 장대 양봉이다. 그러면 아, 여기서 일부 좀 정리했다가 반락이 나오면, 그러니까 매물대 맞고 반락이 나오면 다시 저점에서 다시 잡아야겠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매물대 같은 경우 대략적으로 자, 2,300원부터 현재 2,500원 되겠습니다. 2,300원부터 2,500원 있기 때문에 여기서 대량거 터지면 당연히 이 매물대까지 충분히 가벼운 마음으로 상승할 수 있다. 하지만 여기서 대량거 터지지 않으면 다시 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투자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건 저항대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0.5% 강보합 마감하면서 1,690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자, 1차 저항대는 1,750원, 2차 저항대 1,850원, 그 다음에 1,900원과 2,000원, 2,200원, 2,400원, 2,600원, 2,800원 됐습니다. 2,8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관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1,600원, 그 밑에 1,550원과 1,400원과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물 한잔 먹겠습니다. 수급적으로 보시면 외국인 한 달 동안 269만 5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순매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관 한 달 동안 47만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는 전반적으로 기관 같은 경우는 현재 트레이딩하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금투 현재 트레이딩, 보험은 최근에 좀 팔고 있네요. 연기금 최근에 순매수하고 있고 사모펀드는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아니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조시하기 바랍니다. 현재 최근에는 외국인 전반적으로 조금씩 팔고 있다 보시면 되겠죠. 자, 동사 신용비율을 보시게 되면 2.68%입니다. 이 정도면 좋습니다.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clears throat> 동사 최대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보고 있는데요. 동사 최대주는 현재 SM상선에서 49%입니다. 그러니까 삼라마이더스 그룹이 되겠죠. SM상선에서 현재 49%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이 30% 이상이면 된다겠습니다. 동사 SM상선에서 49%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책임 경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국민연금에서도 6.0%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 같은 경우는 작년 24년도에 매출액 1조 1,700억 원대, 1조 7,700억 원대에서 올해 1조 5,700억, 조금 주춤하네요. 내년도에도 1조 5,300원 예상되어 있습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작년에 3,300원대에서 올해 2,700원대, 내년도 2,600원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매출액과 영업이 조금 주춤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23년 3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23년 3분기 영업이익 740억 원대, 4분기 500억 원대 나왔고요. 24년 1분기 때 1,260억 원대, 2분기 720억 원대, 3분기 670억 원대, 4분기 710억 원대이고요. 자, 25년 1분기, 올해 1분기부터는 작년에 1,267억 원 대비 올해 790원, 조금 주춤합니다. 2분기도 역시 작년에 조금 낮네요. 2분기는 작년 722억 원 대비 올해 760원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1분기 실적이 나올 땐 조금 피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150%대, 유보율은 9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튼튼하다고 볼 수는 없는 상태입니다. 동사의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는 내년 실적 기준으로 17%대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의 대략적으로 2배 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EPS 같은 경우는 351원, BPS는 6,937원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351원, 자 350원 기준이면 현재 10배면 3,500원 한 거죠. 현재 1,690원입니다. 현재 PER 5배밖에 안 된다는 거죠. 적정 주가 수준은 대략적으로 20에서 25배 구간이기 때문에 절대적인 저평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적정 주가 수준은 얼마냐? 내년도 예상 EPS 351원 곱하기 20에서 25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7,000원부터 적정 주가 수준이다. 현재는 절대적인 저평가 구간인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현재 해운업에서 78% 매출에 나머지 기타 무역업에서 일부 현재 매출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마지막 주주배정 상장했던 게 2021년도네요. 올해가 2025년도니까 매물은 다 소화되었다라고 보시면 됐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가 튼튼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열려 있다는 점 투자 참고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SM, 삼라마이더스 그룹에서 자체적으로 소화할 수도 있습니다.
동사의 관계사 및 연결된 회사 같은 경우는 해운업을 하는 대한해운 LNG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다른 해운업하고 그 다음에 광업과 건설업과 선원과 선박 관리하는 자회사 그리고 서비스업 하는 자회사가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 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대한해운 오늘 종가 1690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외국인이 현대라고 현재 순매도 중이고요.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1700원대, 평균 매도단가 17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 24년 대비 25년도 매출액이 11.4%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모멘텀은 안정적인 해운 서비스와 친환경 경영하면서 글로벌 시장을 선도한다. 관련돼 가지고 장기 운송 계약을 계속 체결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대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42.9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57.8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 1차는 1,900원, 2차는 2,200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고요. 손절라인 1차는 1,550원, 2차는 1,400원 구간이었습니다. 오늘은 대한해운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